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양심카입니다. 자, 양심카의 오늘 영상은 바로 G90입니다. 저희도 중간에 차종이 좀 다양해지면서 G90 차량의 영상이 조금 부재한 시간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요, 이 G90 중에서도 또 3.8 그리고 21년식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전자서스펜션까지 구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3천만 원 초반대에서 보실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차량입니다. 보증도 남아있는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양심카에서 이 차량을 서비스를 받고 출고를 해드릴 거니까요. 양심카가 신경 쓰는 서비스들 이런 거 받아보고 싶으시면 이 차량도 상당히 좋은 조건에 있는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21년식의 3.8 럭셔리지만 기본 옵션들과 추가 옵션들까지 추가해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로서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제원부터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G90입니다. 21년의 차량이라서 전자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4륜 구동의 럭셔리 9950 차량 되겠습니다. 자, 21년 7월 등록 21년형인데 보증기간이 11만 9천 킬로대라서 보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들이 보증기간 내에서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 아마 탁송이 내려가면 하면 너무나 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까운 인천 서비스를 또 최대한 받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휀다와 도어 교환이 있지만 외판 교환이기 때문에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용도 있습니다. 신차가 8,600에 해당했었던 검정색과 검정색 차량인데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 전자식 4륜 구동, 전자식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외관 상태나 옵션들 프리미엄 럭셔리급이라 보셔도 되고요. 프리미엄 럭셔리보다 좋은 점이 있습니다. 18인치 타이어를 쓰면서 대신 타이어가 24년 말 타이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들 가지고 있는 미쉐린 타이어로 껴져 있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G90 차량에 또 간만에 가지고 왔습니다. 럭셔리 모델이긴 하지만 컨비니언스와 그 다음에 4륜구동 21년부터 적용되는 전자 서스펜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차종들과 옵션이 뭐가 다르냐라고 하시겠으면 제가 뭐 그런 거에 대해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만 이 G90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제원들, 그러니까 체격이라고 하죠. 체급은 무시를 못합니다. 아무리 G80의 옵션을 다 넣고 풀 옵션을 가져와도 G90과 승차감을 느껴보시려면 기필코 단연코 차이가 나는 게 이 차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G90의 차량의 감가가 많기 때문에 사실 안쪽에 있는 인포테인먼트라죠. UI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신형을 좀 느끼고 싶으시면 G80으로 가시되 어느 정도의 고급스러움과 어느 정도의 차세대 느낌들을 받아보시려면 이 G90도 선택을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바깥에서 보여지는 고급스러움은 무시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로 바뀌었습니다. 24년 말의 타이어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타이어 상태가 좋고요. 이 미쉐린 타이어가 프라이머시 MX M4로 되어 있는데 요거 네 짝 다 하시게 되면 굉장히 비쌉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 아끼지 않고 관리하신 측면들이 눈에 보이고 이런 것들이 타이어에 특히나 실내 승차감과 노면 소음, 정숙성에 굉장히 주요한 역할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휠 하우스가 길거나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하중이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나가는 차들은요, 타이어의 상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고요. G90에 4륜구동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안쪽 트렁크까지 전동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공간들 아주 아주 넓죠. 물론 뭐 여타 전륜구동의 차들처럼 안쪽으로 깊게 파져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공간이면 충분히 골프백 3개와 보스턴백까지 추가로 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라인들을 보시게 되면 이 듀얼 램프, 콤비네이션 램프라고 하는 부분들이 뒤까지 쭉 연결되어 있고요. 멀리서 봐도 제네시스 라인들, 특히나 G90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게 G80은 아직도 두 줄이 끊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G90은 연결되어 있는 라인들 때문에 아, 저거는 현대 제네시스의 G90이다. 신형이나 구형이나 이런 것들은 선이 얇기 때문에 차이가 날 뿐이죠. 뒤에서 보시면은 밤에 무조건 G90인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사실은 표현해드리고 싶은 게 많습니다만 이 제네시스류의 차들이 그냥 이렇게 정차해 있으면 이 제 멋을 많이 못 냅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중고차를 판매할 때 사진을 보고 혹은 정차해 있는 차량을 보고 구매하시기 때문에 시운전을 하더라도 안쪽에서 타기 때문에 내 차가 어떤 모습으로 굴러가는지를 잘 모르시겠는데 이번 차량은요, 이런 마차휠의 형태와 18인치 타이어로 정숙성을 뽐내고 싶은 실용성 가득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움직이는 모습들이 굉장히 유려하거든요. G90은 그런 생김새와 이런 형태들 때문에 이 차량을 뭐 남이 봐주길 바라는 시선, 그런 것들도 무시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convenience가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면요. 열게 되면 convenience를 통해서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메모리 시트, 차선 유지, 후측방 센서 모든 것들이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못지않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 조절이 다 가능하고요. 익스텐션 기능은 제네시스 G90 라인의 기본이 될 것 같고요. 헤드레스트까지 전부 다 전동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측면들이 G80과 혹은 K9과의 차이점들을 확연하게 보여주는 급 나누니가 여기서 확인되실 겁니다. 자, 실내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버킷 시트 쭉 들어가고요. 안쪽에는 키의 개수 궁금해하실 텐데 키는 또 리모컨 키 하나, 그러니까 요 카드키죠. 카드키 하나와 리모컨 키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리겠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는 하이패스 카드를 의미하는 거고요. 전체 키로수 11만 9,500입니다. 그래서 먼 지역에 계신 고객님들은 뭐랄까요, 이 내려가면서 거의 도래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 예약하시고 들어가는 시간들을 많이 걸리실 겁니다. 하지만 양심카에서 직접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 서비스 센터 들어가서 그 항목들까지 전부 다 출력을 해주거든요. 그 내역서까지 비치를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교부를 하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시게 되면 당연히 convenience 패키지의 일환으로서 후측방 센서들 더불어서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센서가 내장되어 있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around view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convenience 패키지의 옵션이 되어 있고요. 자, 핸들도요, 이게 11만 9천을 탔다, 약 12만을 탄 차량처럼 보이십니까? 만져봤을 때 이 촉감 자체도 영상에서 표현되지 않지만 굉장히 좋은 느낌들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진 넣게 되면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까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는 항목들이 터치가 돼서 EQ900과는 다른 점들을 뽐내지만 휴대폰과 연결할 수 있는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이 전체의 내용들을 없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요즘에는 휴대폰으로 전부 다 내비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뭐 티맵, 그 다음에 네이버 지도, 그 다음에 뭐 카카오 내비 이런 것들을 요즘엔 보험료 할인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안전주행에 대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특히나 G90 타시면 조용하게 안전하게 운전하시더라고요. 자, 가운데는 시계, 요거는 없어도 될 것 같지만 고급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G80이 없지만 또 G90이 들어가는 포인트가 있겠고요. 내려가시면 무광이지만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형태로서 버튼이 미디어, 그 다음에 공조, 이런 식으로 기어, 그 다음 내려가시면 이런 것들이 패널로서 분리가 다 되어 있는 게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이 되었고요. 역시나 볼드한 디자인의 큰 틀을 가지고 있지만 역시나 이렇게 크게 크게 디자인된 역할들은요, 이 차량이 큰 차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미니를 찍어드렸었는데 미니는 굉장히 옆이 가깝거든요. 그래서 컴팩트하지만 뭔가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아주 넓게 넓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으로서 준비가 되어 있는 21년식의 차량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의 공간까지 설명을 시켜드리면서 저희들 가격 제일 중요합니다. 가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뒤쪽에는 이렇게 convenience 패키지를 통해서 뒤에도 이렇게 거울이 있는 long body, 특히나 이 G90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희들이 양심카에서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급이라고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사실 럭셔리와의 프리미엄 럭셔리 차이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도 않고요. 프리미엄 럭셔리를 선택하면서 금액이 좀 올라가는 것들, 그리고 21년식을 포기하면서까지 프리미엄 럭셔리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딱히는 없다는 겁니다. 물론 차종마다 다르기도 하고요. 내가 좋아하는 외관 색상, 실내 색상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 있겠지만 이 차량의 큰 장점인 전차주님의 관리 흔적이었던 타이어라든지, 그리고 제가 제 차 서비스를 들어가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서비스 항목들까지 추가로 받아보신다면 엔진오일과 타이어, 그래서 아마도 이제는 당분간 타실 때 진짜 손 하나 들이지 않고 타실 수 있는 그런 편안한 차가 되실 겁니다. 서비스 받는 거 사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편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지만 차량 한 대 팔아서 그냥 땡이 아니라 이 차량을 팔기까지의 과정들까지 조금 더 소중하게 느낄 수 있는 양심카의 차량 영상이었고요.
뒷좌석에서의 어느 정도의 옵션들, 여기 DRS까지 다 있고 그리고 편의 기능까지 다 누리고 있고요. 뒤에 후석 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고급진 느낌이 빠졌다라고 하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조금 더 내용 있는 차량 보시기 원하시면 이 차량의 영상 마지막까지 가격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양심카는요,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면서 포인트 있는 차량들의 영상을 찍어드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리는 제원과 그리고 그 뒤에 말씀드리는 포인트, 그리고 지금 판매되면서의 가격들까지 다 같이 합세해서 보신다면 제 영상이 재미는 없고 그냥 판매 영상만 주로 이루고 있지만 제가 언젠가는 뭐 조금 더 다양한 차량을 찍으면서 재미있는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그런 기회들이 되면서 차량을 또 좋은 내용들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양심카에서의 좋은 가격이 가장 중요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 G90 중에서 등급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지만 요즘의 차량들은 등급이 없어서 이 옵션, 선택 옵션들로 차량의 등급이 좀 부여를 하실 겁니다. 너무나 좋은 차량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타이어의 상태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양심카에서 보증이 남아있는 기간 얼마 되진 않지만 들어가가지고 서비스를 최대한 받아가지고 그런 내용들까지, 내역서까지 구비를 해서 보내드린다면 뭔가 번거로움도 한풀 꺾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차를 받음으로 해서 현대 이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고 나온다는 점까지, 그런 게까지 다시 받아보신다면 뭐 타이어의 상태, 엔진오일 점검, 그 다음에 탁송, 그 다음에 지금처럼 뭐 이렇게 서비스 받는 것까지 이 이상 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정말 타시기 좋은 조건으로서 말씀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21년식 가면서 이번 차량은 또 전자 서스펜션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18인치에서 타이어의 장점으로 볼 수 있는 타이어의 두께들 때문에 노면 소음이라든지 다양한 소음들에 대해서 좀 해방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전자 서스펜션의 승차감까지 동시에 누리신다면 안쪽에서의 승차감이 배가 되실 겁니다. 자, 이런 것들 보시고요. G90 차량이 감가가 많이 됐습니다, 요즘에. 그렇기 때문에 21년식의 차량도 좀 저렴하게 보실 수 있다는 게 아주 크나큰 혜택이고 이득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차량의 양심카의 판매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차량의 양심카의 판매가는요, 3,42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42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할 테니까 서비스까지 받아본 내용들을 받아보시고, 뭐 당연히 뭐 엔진오일 교환, 뭐 오일 필터 교환 이런 것들은 다 해서 출고를 해드릴 테니까 뭐 이런 기존 내용들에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심지어 저희들 양심카에서 5만 이벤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심카가 5만이 되지 않았는데 미리 하는 거는 좀 약간 김칫국 같은 내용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감사한 마음을 좀 보탬을 해드리고 보내드린다는 내용에서 양심카에서의 코일 매트 서비스를 하나씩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까지 지켜보시면 좀 더 좋겠습니다. 자, 양심카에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G90 차량은 양심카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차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된다라는 거 영상으로 마무리 지으면서 다시 한번 좋은 차량들, 특히나 G90 같은 대형 세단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S클래스, 7 시리즈, GV70, 뭐 GV80, 뭐 G80 다양한 차종들이 영상에 올라가니까 세상에 이런 다양한 차종들이 있었구나, 혹은 이제는 저희들이 다뤄오지 않았었던 수입차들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남아있습니다. 그런 것들 시청해 주시면서 양심카 영상 계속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웃는 얼굴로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